오늘 본캐 짭니다 여러분들. 본캐 무슨 팀 짜냐고? 아직 팀은 어디 갈지 못 정했어요. 아약스, 맨시는 안 가. 아 여러분 맨시티 계속 가자는데 제가 맨시를 안 가요 여러분들. 어 맨시는 내가 이제 게임에서 솔직히 별로잖아 여러분들. 어 프랑스, 브라질. 근데 내가 제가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 내가 어 썼던 선수가 쓰기 싫어요. 어 나 지금 이거 앙리까지 팔면 진짜 삼천억까지 갈 수 있어 진짜 팀. 아 근데 내가 사고 싶은 선수 한 명 있어요. 그게 준비가 되면 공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초대박의 선수야 진짜. 아 형님이 준비가 안 됐네. 어. 아 내가 사야 되는데 이거. 아니 본캐 이거 영입한, 영입한 다음에 팀 맞추려고 했거든. 초대박이긴 해. 이거 보면 깜짝 놀래 여러분들. 지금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아 돼야 되는데. 설마 한 선수 사고 끝나는 거 아니냐고? 그건 모르죠. 근데 그게 초대박이긴 해. 내가 봐도 근데 대, 대박이긴 해. 내가 봐도 깜짝 놀라긴 해 솔직히. 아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공개를 할게요. 어 이거 살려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때 여러분들? 어 아니 여러분들 이거 어때 여러분들? 그냥 개쌉 거품이라고? 아니 이게 왜 개쌉 거품이야? 나 이거 은카 만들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나 삼카 산 다음에 은카 만들려고 하는데 강화 이벤트 때. 강화대기가 아니라서 지금 못 만드는데 어, 이 구매를 하고 나서 강화대기 오면 그때 이제 은카 가는 거지. 그래서 지금 못 정했어. 베컴 쓰고 어떤 팀 할지 그걸 못 정했어. 어 베컴이 지금 할 수 있는 팀이 지금 맨유, 레알, 밀란, PSG, 잉글랜드 총 다섯 개야. 이거 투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투표 마감할게요 여러분들. 자, 셋, 둘, 원. 아! 아니, 아니 맨유. 나 맨시티 팬이야 여러분들. 아니 잠깐만. 아니 나, 나, 아니 나 맨시티 팬인데 이거 맨유 나오면 이거. 잠깐만 네이버 사다리 물어볼게 여러분들. 내가 네이버 사다리한테 물어볼게. 맨유가 맞다 아니다. 맨유 가야지. 에이 맨시티 팬인데. 아! 아니 진짜 이거. 아 이걸 나 진짜 이거 아니 아니 씨. 와, 나 이거 아니 이건 아니지 진짜. 어? 아 왔습니다. 예, 아, 와우, 와우, 와, 이거 간지나지 않나, 여러분들? 어, 아니 있었던 팀 다 가는 거 어때요, 여러분들? 맨유 이, 말씀드렸던 아까 맨유 한 달에서 두 달 하고, 어, 한 달 두 달 하고, 그 다음에 레알 한두 달, 그 다음에 밀란 이 주일, 그 다음에 PSG 마지막, 어, 은퇴. 아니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이제 팀을 지금 짜자 여러분들. 베컴 쓰고, 아 퍼디비시는 무조건 가고, 맨유의 약간 근본을 좀 살려가지고, 아니 퍼디비치 솔직히 이거 가야지 아이콘으로.
아, 이거 어때 여러분들? 야, 이거 이제 퍼디베이치 라인 무조건이지. 이러면 솔직히 수비 그냥 안 뚫릴 것 같은데. 나 근데 여러분들 왼쪽 풀백에 이거 쓸 거야 여러분들. 아야, 나 이게 나 이거, 이거, 이거 쓸 거야 여러분들. 아, 난 딴 거 안 쓰고 에브라 쓸 거야 여러분들. 무조건 에브라 무조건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쪽에 급여 아끼기용. 근본은 살짝 아쉽지만 네빌 쓰는 게 맞아. 네빌의 근본이 좋은데 네빌은 급여가 높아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가고, 이거 급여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맞아, 아이콘 쓰면. 그러면 근본 약간 생각하면 가도록 가야지. 이게 맞아. 아니 베컴이 제일 애매하다. 베컴 윙인데 원래. 아, 베컴을 근데 어디서 써야 되지 여러분들? 아, 베컴 여기가 맞는데 원래. 공미로? 아, 그러면 차라리 이거 어때 여러분들? 차라리 베컴을 공미로 쓰고 루니 윙, 그리고 왼쪽에다 긱스. 아, 맨유 하면 무조건 긱스가 아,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조지 베스트? 이거 진짜 맨유 그거 아닌가? 아, 이게 맨유 근본이지 이거. 조지 베스트. 이분이 진짜 원조 근본이지, 그지? 천구백육십삼 년에 엄청 옛날에 맨유 떠드는 형님이야. 이 형님이 진짜 엄청 옛날 그거야. 쌉 근본. 아니 그러면 여러분 이거 어때요? 진짜 근본의 근본의 근본이다 여러분들. 근본의 근본의 근본. 어. 아, 근데 베컴 여기 맞는데? 아, 애매하네. 여기 베컴 공미 써야 되는데 수비 쓰기 너무 아까워. 맞죠 여러분들? 근데 그러다 루니를 루니를 뺄 수 없잖아. 아, 이게 맞네. 그러면 차라리 조지 베스트 형님, 잠깐 형님 그래도 근본 맞는데 형님, 형님 어쩔 수가 없습니다 형님. 아, 형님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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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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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잠깐 모셔놓고 수비 이제 수비 두 명을 짜야 되는데 이게 지금 그나마 게임할 수 있는 스쿼드야. 여기서 지금 요거 퍼디를 차라리 그 티디를 좀 내리고, 아니 티씨를 좀 내리는 거. 이게 그나마 지금 그거야. 어, 이게 여러분들 그나마 지금 게임할 수 있는 거. 어때 여러분들? 일단 요렇게 좀 갈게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매물 나와야 돼. 어, 그러니까 팀은 팀은 내가 이걸 기반으로 가는데 여기서 바뀔 수 있습니다.
시읒기읒님.
매물이 매물이 안 나오면 바꿀 수 있어. 로이킨도 안 나오면 바꿀 수 있어. 로이킨도 로이킨도 아예 매물이 안 나오면 좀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맨유 all live 팀 어때 여러분들? 일단은 어, 아니 멋있게 all 금카 팀. 아, 멋있긴 하겠다. 근데 한 명씩 한 명 한 명씩 바꾸는 거야. 어, 맛보기 맛보기. 어, 어차피 바꿀 거야 이거는. Wow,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어, 맨유의 지금 첫걸음, 맨유의 첫걸음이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맨유의 첫걸음. 요거는 이제 이천억 구단인데 어, 점점 선수 한 명씩 영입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선수 한 명씩 바꿀게요. 다른 거 능력치 볼 필요 없고 우리는 베컴. 와우. 속력 백십오에다가 가속력 백십육, 골격 백십사에다가 중거리 백이십칠, 민초스 백십칠, 백십구, 밸런스 백이십오. 와, 베컴의 크로스 백삼십, 레벨 사, 레벨 오 되면 그냥 백삼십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죠? 자, 맨시티 대 맨유 떠볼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렇지. 자, 일단 스루패스 베컴.
베컴 주고 long shot taker. 어우, 다시 베컴. 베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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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거리. 와, 왼발 중거리 보소. 어, 크로스. 와, 크로스 올라가는 궤적 보소. 이거 포그바가 라이브 아니고 엘에이치 근칼 쓰면 저 들어갔을 것 같은데. 가자 베컴. 베컴 가자. 베컴 가자. 베컴 가자. 베컴 가자. 베컴 가자. 베컴 가자. 와, 베컴의 크로스에 맥토미니 잡아서 바로 슛골. 역시 베컴의 왼발 택배 크로스. 어, 이게 바로 베컴인가 여러분들? 왼발 거의 택배 크로스인데 여러분들. 어, 야, 양발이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 오사가니 양발 아닌가 진짜? 감독문 아닙니다. 예, 감독문 아니에요. 감독문 아닙니다. 아, 이걸로 어떻게 슈챔 찍어. 아, 이거 왔다. 왔다. 베컴 베컴 베컴의 택배 크로스. 아, 까비. 아, 부패 찍기. 어, 택배 택배 택배. 그냥 크로스가 그냥 그럼 택배 택배. 어, 크로스가 그냥 택배 택배. 와, 씨. 야, 저거 윙 써야 되나 진짜? 윙 누구야? 저거 개사기인데 그냥. 음.